하늘궁을 지키기 위해서 나를 지금 당장은 대통령이 되지 않게 하잖아. 그죠? 이게 뭐야? 대통령을 나가서 국민한테 많이 알리고 그걸로 됐지. 그 다음에는 세계 황제로 추대돼 가지고 로마 교황보다 더 영향력 있는 세계 대통령들이 로마에 가서 교황한테 가서 알현을 신청해요. 맞아, 맞아. 그러면 대통령들이 교황한테 가서 만나는 걸 영광으로 생각해. 그리고 교황이 고개 숙이나? 아니요. 대통령들이 가서 고개 숙이는 거야. 전 세계 대통령. 그러죠? 근데 그 교황이 영적 능력이 있나? 여러분들은 그냥 인간한테 대통령한테 고개를 숙이는 거예요. 알겠죠? 진짜 영성을 가지고 우주를 통제하는 자가 와 있는 한반도. 여기야말로 세계인들이 와서 경배를 드려야 될 장소야. 알겠죠? 그래서 이 하늘궁이 무슨 자리라고 그랬어요? 하늘궁이 뭐 하는 자리라고 그랬어요? 어? 하늘궁은 나라의 임금이, 그죠? 임금이 금한 자리죠? 임금이 금했다. <laughs> 혈자리. 그죠? 어금혈봉처죠? 그러니까 어금혈봉처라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 어금혈봉처에는 묘를 쓰면 안 된다. 집도 못 지켜. 여기 자리가 그렇게 좋아. 지금 청와대 자리가 나쁘다 해서 대통령이 국방부로 간다고 그러죠. 용산은 용대가리야. 용이 먹으려고 한강 남산에서 내려가 있는 자리거든. 그러니까 군인이 득시하는 자리야. 군인들이. 용이니까 입에 불을 물고. 그러니까 그 용 덩어리가 용산이야. <laughs> 그러니까 이름 그대로가 용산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coughs> 용산은 <laughs> 용이 그대로 산이 돼가지고 있다 이 말이야. 그러면 한강에 물을 먹으려고 여의도를 향해서 고개를 팍 쳐박고 있어. 그러니까 미군기지 있는 그 자리, 지금 국방부 있는 자리는 용덩어리 올라타. 그 용덩어리에 있는 거예요. 용대가리는 이승만 백일장이야.
그 마포대교 끄트머리에 그 이승만 별장 있는데 용대가리가 그 처박혀. 그 용대가리는 집을 지으면 안 되니까 거기는 대가리가 뭐 불을 뿜는 자리니까 용덩어리가 용산 미군기지 그 국방부 있는 데야. 알겠죠? 그러니까 거기에 이태원이 막 벌겋잖아. 막 그 용 기운이 있는데요, 그쪽이. 그 남산에서 불러 내려와가지고 막 용이 이렇게 물을 먹는 형국이니까 그 자리에 힘이 좋다. 그래서 거기들이 미군들이 그렇게 한 70년 있어도 안전했잖아. 그래서 일로 간다 뭐 이런 말도 있죠. 그런 말이 있나? 나는 신문도 안 보고 텔레비도 안 보니까 <laughs> 잘 모르는데 간다고 해? 그런 말이 있더라고. 그러나 청와대 자리는 지금 여기가 어금혈봉 치면은 이게 뭐예요?
그러죠?
천신 하강 단자혈이죠. 천신이 하강해서 실제 그죠? 앉아있다. 에? 그러면은 천신이 하강해서 앉아있는 이 혈자리가 하늘궁이야. 하늘궁. 알겠죠? 그럼 이 하늘궁이야말로 전 세계 본궁을 짓고 나면 전 세계 대통령들이 돈 보따리를 싸고 와요. <laughs> 알겠죠? <laughs> 그래서 대통령 선거에 나가는 거, 우리는 단결을 과시하고 내 몸과 피와 살을 바친 거야. 통장에 있는 돈도 다 바치고 다 그냥 최후에까지 죽여라 하고 다 바쳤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런 것을 백궁에서 보고 있어. 헛된 것이 있을까? 레벨이 엄청 올라간 거야. 레벨이 올라가고 그 사람 한 전단지 한 장 돌림까지 다 보고 있어. 다. 그래서 천군이 만들어졌어. 그럼 나는 천군도 있죠? 천군이 여러분들을 지금 천군을 만들고 있죠, 땅에서. 그 다음에 내가 가지고 온 게 뭐예요? 천사 있죠? 이런 천군 천사를 거느리고 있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뭘 거느리고 있어요? 땅과 하늘을 거느리고 있어. 내가 지성과 영성을 거느리고 있단 말이야. 맞아, 맞아요. 여러분들은 뭐만 있어? <laughs> 지성. 여러분들 영성 있나? 제로. 인간들은 영성이 없어. 그러면 영성을 선물로 받은 자가 있겠지? 축복받은 자야. 어?
영성은 그냥 만들 수 있나? <laughs> 광산을 파면 금이 나오지? 금을 가지고 반지 만들 수 있지? 영성 그렇게 되나? 아무리 산에 가서 기도하고 천년 만년 기도해도 천사 넣어줄 수 있나? 축복 넣어줄 수 있나? 없어요. 변화 자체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추구하는 인간의 권력은 몇 년짜리야. 알겠죠? 그래서 내가 하나 보여줄게. 저 광주에서 오신 분 이리 나와. 광주에서 온 대천사야. 맞죠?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영성이 뭔지 보여줄게. 이게 지성이죠? 그러면 이 사람이 이렇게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게 사람이잖아. 그럼 이 사람은 나이가 몇 살 되었을까? 나이가 몇 살 된 것 같아? 어? 아니, 실제 나이는 80억 살이야. 80억 살.
Oh my my God.
지금 나이가. 근데 90억 살 될까? 100억 살 될까? 안 돼요. 자, 나이 제가 80억 년 전에 있었습니까?
천사님, 제가 80억 년 전에 있었습니까?
있었지.
Oh my God.
그래. 그러니까 80억 년 동안 똑같은 모습으로, 모습은 달라졌지. 점점점 진화해서 왔어. 맞죠? 근데 100억 년 전에 있었습니까? 해봐, 천사님.
아, 천사님, 제가 100억 년 전에 있었습니까?
그 존재 자체가 없었어. 제로가 딱 나오지. 자, 천사님, 제가 90억 년 전에 있었습니까?
아, 천사님, 제가 90억 년 전에 있었습니까?
존재 자체가 없어. 맞아, 맞아. 근데 80억 년 전에 있었습니까?
아, 천사님, 제가 80억 년 전에 있었습니까?
80억 년 전에 있었지. 그러니까 왜 나이가 80억이냐? 지구에 인간을 내려보는 게 80억 년. 지구를 만든 게 80억 년이야. 그럼 여러분은 아무리 지성이 있지만 여러분은 80억 년 전에는 영적으로 없던 존재들이야. 무슨 말을 하는지 알겠어요? 네. 여러분들의 영혼이 80억 년 전, 80억 년부터 시작된 거야. 지구에 보내가지고 여러분들의 조상이 만들어지면서 여러분의 영혼이 시작된 거야. 이제 이해가죠? 그러면은 허경영은 80억 년 전에 있었습니까? 해봐.
아, 천사님, 허경영은 80억 년 전에 있었습니까?
있었죠? 허경영은 100억 년 전에 있었습니까?
아, 천사님, 허경영 100억 년 전에 있었습니까?
있었죠? 허경영은 무한대 전에 있었습니까?
아, 천사님, 허경영은 무한대 전에 있었습니까?
<clears throat> 맞죠? 그러면 나는 내가 영적으로 누구라는 걸 여러분 짐작이 가죠? 나는 무한대 이전부터 있었지 지구와는 아무 관련이 없어. 맞아, 맞아요. 이 지구 수명과 나는 관련이 있나 없나? 없는 존재가 여기 온 거야. 여러 가지로 내가 증명을 이게 거짓말이 아니라는 건 여러분이 테스트 해봐. 자, 옆 사람 잡고 해봐. 허경영 무한대전에 있었습니까? 해봐. 되지? 그 다음에 자, 그러면 무한대전에 <laughs> 있었다고 그러지? 여러분들 100억 년 전에 있었습니까? 해봐. 각자. <laughs> 100억 년 전에는 없죠? 80억 년은 80억 년 때는 80억 년 전에 있었습니까? 해봐. 있었다고 그러지? 80억 년까지는 여러분이 있었지? 그 여러분들 나이는 80억 살이야. 맞죠? 그런데 허경영 나이는 얼마야? 무한대. 그래서 신인이라는 이름을 아무나 붙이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나를 어떤 사람이 음해하거나 박해하는 자는 훌륭한 사람일까? 어리석은 사람일까? 그 사람은 당장 목적을 달성하면서 허경영을 음해하지만 두고두고 후회하고 영원히 후회하게 되는 거야. 알죠? 한마디로 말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나를 옛날에 고소했지. 그게 이춘상 씨가 고소했지. 내가 법정에서 뭐라고 그랬어? 나를 고소했기 때문에 5년 있으면 박근혜 대통령이 되고 당선된다 그랬지? 그때는 이명박 대통령이 당선된 지 한 달이 안 됐을 때 박근혜 대통령이 떨어지고 경선에서 이명박 대통령한테 떨어지고, 그런데 그쪽에서 나를 고소를 했어. 대통령 선거만 끝나면 나는 꼭 고소를 당해. <laughs> 그래가지고 법정에 갔죠? 가서 이춘상 씨가 박근혜 대리인으로 고소인이야. 그래가지고 했는데 내가 그 자리에서 말했어. 5년 있으면 박근혜 대통령이 당선돼. 그때 당신은 열흘 전에 돌아가셔. 네, 그랬죠? 그래 열흘 전에 돌아갔지. 그 5년 후에 돌아가. 나를 괴롭힌 자가 5년과 10년 사이에 결정이 돼. 전부 다 그래. 박근혜가 나중에 또 물러났죠? 대통령직에서 물러났죠? 그는 나를 고소한 자가 그런 결과들이 왔죠. 그리고 내가 잡혀 들어간 날 남대문이 불이 타버렸어. 내가 잡혀간 날 국보 1호가 타버리는 거야. 신인을 잡았을 때 어떤 결과가 올까? 국보가 가만히 있던 국보가 어떤 미친 사람이 기름을 들어와서 불을 질러네. 그 사람이 제정신일까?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이상한 궤변이 일어나. 내가 나오는 날 남대문 다 지었을 때 나와. 그러니까 이 무슨 이상한 일이 아니에요? 처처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나는 수명이 무한대. 과학적으로 확인돼 안 돼?
거기 수명이 무한대입니까? 그래.
천사님, 제 수명이 무한대입니까?
제가 무한대 전부터 있었습니까?
천사님, 제가 무한대 이전부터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몇 년 전부터 있었다고 그랬지? 제가 80억 년까지 전에 있었습니까?
80억 년. 천사님, 제가 80억 년 전에 있었습니까?
있었지. 제가 90억 년 전에 있었습니까?
천사님, 제가 90억 년 전에 있었습니까?
없었어. 이제 알겠죠? 그러면 인간의 영혼이 만들어진 것이 80억 년이에요. 그때 백궁에서 이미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수명이 시작된 거야. 그러니까 80억 년을 넘는 사람은 지구상에 없어. 테스트 해봐. 오직 무한대가 전부터 있은 사람은 신인 외에는 있을 수가 없어. 그래서 나는 이 지구에 코리아를 통해서 와 있어. 알겠죠? 이게 무슨 연유가 있지 않겠어? 그러니 여러분들은 내한테 축복을 받을 수가 있는 거야. 천사를 받을 수 있는 거야. 백궁을 예약하는 티켓이 뭐예요? 맹패죠. 백궁 맹패를 할 수가 있는 거야. 얼마나 큰 행운이야? 맞죠? 80억 년짜리가 뭐 옆에서 박수 치고 있어. <laughs> 얼마나 여러분들과 내가 갭이 있는지 이해가죠? 여러분들의 두뇌는 80억 년간 진화한 거예요. 딱 그렇게 보면 돼요. 나는 무한대 모든 걸 가지고 있어. 그 무한대와 80억 년은 비교를 할 수 없는 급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무슨 말을 하면은 어떤 차원에 있는가를 여러분들이 알아들을 만큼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렇지. 내가 막 미적분을 갖다가 대입해가지고 우주 이 물리를 풀면은 여러분들은 이게 무슨 까막, 무슨 소리인가도 몰라. 이제 이해가죠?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거에 무한대로 낮은 차원에서만 강의를 하고 있는 거예요. 강의를. 눈높이에 맞춰져 있는 거지. 그러니까 80억 년 진화한 인간들이라는 것은 병아리야. 뭐냐? 지성밖에 없어. 영성이 없는 거예요. 알겠죠? 이 영성이 인간은 창조할 수가 없어요. 이런 탐지기가 있어요. 탐지기를 가지고 옛날에 땅속에 보석이 많이 묻혀 있는 때가 있었어. 그래서 이렇게 전기를 가지고 이러면은 지뢰 탐지기 같은 거야. 밑에 뭐가 있으면 삐비비 신호가 와. 그래 파면 안에서 보석이 나와. 그러면 언제 금화가 나오냐? 수백 년, 수천 년 전에 로마 시대 때 금화가 나와. 맞아, 맞아. 근데 그 금화를 딱 파보면 최근에 만들어낸 금화보다 훨씬 멋있어요. 알겠죠? 최근에 은행에서 만든 금화는 모서리가 탁탁 살아있고 그냥 돈 모양이야. 근데 그 땅속에서 찾아낸 금화는 돈이 닳아가지고 얼굴이 잘 안 보이고 이렇게 돼 있는데도 너무 고급스러워. 아, 그래 안 그래? 에? 그거를 싹 닦아가지고 금화를 쳐다보면 전부 매력이 있어요. 근데 한국은행에 있는 금화를 가져와서 이렇게 보면 그냥 금화야. 매력이 있나 없나? 없어요. 그래서 오래될수록 금도 오래될수록 매력이 있는 거예요. 알겠죠? 이와 같이 여러분들은 80억 년 됐어. 그래서 우주의 시간은 무한대야. 무한대 시간에 80억 년은 내가 지금 유치원에 와서 강의하고 있는 거예요. 맞아, 맞아. 아, 그러면 카이스트 교수가, 하버드대 교수가 유치원에 와서 1학년 강의를 할 때 얼마나 힘들겠어. 그래, 안 그래? <laughs> 맞죠? 그래서 이 세상은 아무리 지가 날고 뛰어봐야 80억 년짜리들이야, 전부. 그렇게 우리가 볼 때는 이건 송사리들이잖아, 송사리. 무슨 이해가죠? 그래서 이 우주의 은하계는 영혼의 바다이기 때문에 여러 계층의 영혼들이 있어. 알겠죠? 근데 내가 이 80억 년 된 별에 온 거야. 아, 그죠? 그러니까 영국 여왕이 미국의 맨하탄만 가는 게 아니야. 안동에도 나타났어. 맞아, 맞아. 안동이라는 지구에서 그 한쪽 기퉁이를 찾아와. 와서 뭐 보러 와서? 전통 한옥 보러 온 거야. 영국 사람들은 건축에 관심이 되게 많아. 그리고 건물을 가보면 이게 전부 예술품이야. 2차 대전 때 막 불이 탔는데도 그나마 새로 지은 것들도 너무 고전미가 있어요. 건물 하나를 보면은 감탄사가 절로 나와. 그렇겠죠? 그 사람들이 옛날 고성, 영주들이 사는 고성을 가봐. 지금은 다 호텔로 많이 바뀌었지. 기가 막히게 멋있어요. 정원도 우리나라 사람이 만드는 정원은 이게 정원이 아니야. 알겠죠? 그러니까 오래된 정원, 그 사람들의 그 가치를 보면은 굉장히 아름다워.
맞죠? 이게 뭐냐? 이 80억 년 동안에 유럽에서 진화한 사람, 아시아에서 진화한 사람 차이가 있어. 차이가 있죠? 유럽에서 진화한 사람은 건물에 관심 많아. 아시아에서 진화한 사람은 땅에 관심이 많아. 무슨지 알죠? 논이 몇 마디냐, 밭이 몇 마디냐, 이걸 따져. 그러니까 양반이다, 뭐 쌍놈이다, 족보를 주로 따지는데, 그 사람들은 건물이나 이런 그 영주, 그 지역의 영주를 굉장히 중요시해. 그리고 그 영주 밑에는 밥을 먹고 살기 위해서 전부 밑에 소작인들이 있잖아. 그럼 영주가 모인 게 나라야. 여러 영주가 모여서 회의를 하면 거기 왕이 있는 거야. 알겠죠? 그런데 그 영국 여왕이 왜 안동을 왔겠노? 맨하탄을 안 가고. 맞아, 맞아. 부자들이 사는 저 프랑스 바닷가에 나폴리, 뭐 저 이태리의 시실리, 그런 아름다운 바닷가에 가지. 모르고 안동 골짜기에 와서 화해탈로 보러 와. <laughs> 그래 안 그래? 신인이 지구에 올 때 맨하탄에 태어나는 게 아니요. 요 캐캐 묵은 초가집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코리아에 왔다 이 말이야. 고마워 안 고마워? <clears throat> 그죠? 영국 여왕도 안동을 가고 싶었겠지, 어느 날 갑자기. 그러니까 나 안동을 갔다 올게 아니고 안동이 어디 있습니까? 어디야? 코리아에 있대. 코리아에 어디 있습니까? 나도 안 가봤네 이 사람아. <laughs> 거길 왜 갑니까? 가볼 만하니까 가지. 분명히 이랬을 거야. 그래서 왕실에서도 깜짝 놀랐을 거야. 아니 갈 데가 없어서 그래. 안동까지 갑니까? 어? 가다가 비행기 사고 나면 어떡하시려고? 비행기 사고 나서 죽더라도 한번 가보자. 그래야 온 거야. 여왕이 한번 행차하면은 보통 복잡한 게 아니에요. 그래 안 그래? 한국 대통령을 만나러 오는 게 아니라 안동을 보고 싶어 온다. 이제 이해가죠? 수준이 높은 사람들은 대통령만 찾아다니는 게 아니요. 맞아, 맞아. 여왕이 뭐 대통령 찾아오고 의전이 복잡하고 뭐 그거 오래 못 살아. 부동자세 서가지고 2시간, 3시간 노인네가 그거 안 좋잖아. 의장되고 뭐고 다 귀찮은 존재야. 그냥 안동으로 휙 가가지고 자기 보고 싶으면 싹 보고 휙 가버려. <laughs> 재밌죠? 신인이 한반도에 픽 온 거야. 와서 <laughs> 여러분들 쓱 보고 대통령 선거는 어떻게 하나, 얼마나 부정투표 하나 하면 쓱 가보니까 아이고 이거 다 걸렸다 이거. 아직도 이 민족은 아직도 초가집에 있구나. 맞아 맞아. 무슨 민주주의야 민주주의가. 부정투표주의지. 그래 안 그래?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 힘 있는 놈이 막 주워 넣어. 힘 있는 놈이. <laughs> 힘 없는 놈은 밀어 제껴버려 그냥. 응? 거기에서 해본들 우리가 뭘 깨달았어? 인간을 믿어줘서 열심히 뛰었어. 주나? 안 줘. 훔쳐가 버려. 이걸 우리가 알았죠? 이걸 안 이상은 우리는 세계 황제로 추대해야 돼. 이해가죠? 그래서 하늘궁 본궁을 빨리 짓고 전 세계 대통령들이 내 만나려고 줄을 1km, 2km 서야 되는 시대가 온단 말이야. 왜? 방금 보니까 나오지? 우리가 저 허경영은 90억 년에 없던가? 100억 년 전에 없던가? 1000억 년 전에 허경영 있었는가 한번 해봐. 시작! 근데 여러분 1000억 년 전에 있었나 한번 물어봐. 해봐요, 각자. 빨리 잡고 해. 1000억 년 전에 여러분 있었나 한번 해봐. <laughs> 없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누구라는 걸 알려면은 요 테스트만 해봐도 누군지 알아요. 자, 한번 해봐요. 예수가 1000억 년 전에 있었습니까? 물어봐. 없었죠? 내가 왜 전 세계 종교가 내가 옴으로써 유치부도 없어지고 초등부도 없어지고 중등부도 없어지고 고등부도 없어지고 다 없어진다는 거 이야기하는지 알아요?
나는.
그들을 다 좋아해.